안녕하세요. 저는 하율이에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한 번만요. 오늘은 얼초 초코 만들기를 할 거예요. 한번 뜯어볼까요?
네.
여기를 뜯어봐야지. 오! 초코! 아, 가자! 여기 안에 초코, 이거는 초코예요. 이거는 음, 여기다 담으면 진짜 음, 녹어, 녹아서 음, 진짜 확인할 수 있어요. 먹어도 돼요. 녹으면.
자, 그럼
아, 과자를 넣고 이제 얼릴 거예요. 음, 이렇게 다 꽂았죠? 이제 냉장고에다 음, 놓고 이제 뭐 얼릴 거예요. 그런데 여기 한 개 더 있으니까 할게요. 블록이에요, 이번엔.
보면은 앞에 얼굴이 있고 뒤에 뒷모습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블록 있잖아요.
블록이 있죠? 뒷모습에다가 초콜릿을 가득 짜준 다음에 이거를 덮을 거예요. 알았죠?
네.
네네. 그럼 여기다가 하율이가 엄청 많이 짜야 돼요.
네.
하율아, 요거를, 하율아, 요거를 이제 흔들어 주세요. 요렇게 해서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됐나?
됐어요. 자, 요렇게 됐어요. 그쵸?
바다, 바다. 이제 다 했으니까 이십 분 동안 올리면 돼요. 포송이가 완성됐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우와.
우와.
한번 꺼내볼까요?
네. 음, 지금 만지지 마요. 제가 먹을 거예요. 이게 맛있어요, 이게. 짜잔, 블럭, 블럭 초콜릿도 완성됐어요. 한번 꺼내봐서 여기에 놓을까요?
그쵸? 뒤에도 이렇게,
옆모습.
옆에도 이렇게.
내가 이렇게 눌렀더니 이게 나왔네.
우와, 우와, 우와.
내가 아까 이렇게 눌렀더니 나왔다. 맛있어요.
뭐라고요?
맛있어요.
얼만큼 맛있어요?
이거까지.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이거, 이것도 맛있고. 이제 초콜릿, 오늘은 초콜릿을 만들어서, 음, 다 끝나가지고, 음, 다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